다시, 다시. 이백칠십일 차시 라듐 유해성 실험을 시작한다. 반복할수록 절망만 깊어져 엄청난 진실 감당하기 힘들어. 외면할 수 있다면 외면하고 싶어. 돌아갈 수 있다면 돌아가고 싶어. 어둠 속 움츠렸던 야수 흉측한 본색 서서히 드러나 으렁대며 세상으로 달려가. 이제 곧 피투성이 될 거야. 끔찍한 비명소리 들려. 이백칠십이 차시 조사 시간과 조사량을 늘려 라듐 노출을 시작한다. 피할 수 없어. 도망갈 곳 없어. 누군가 해야 해. 어쩔 수가 없어. 날카로운 칼날 세워 망설이지 마. 먼저 찌르지 못하면 모두 죽는다. 웅크렸던 야수 본색 서서히 드러나 으르렁대며 세상으로 달려가. 이제 곧 피투성이 될 거야. 끔찍한 비명소리 들려. 여기 내 손, 여기 내 입, 여기 내 눈, 여기 내 몸, 여기 있어. 지금 준비됐어.
뭐하는 거야?
마리!
미쳤어!
마리!
미쳤어!
아님 다른 방법 있어?
그래도 이건 아니지?
뭐라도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너만 뭘 하려는 거 아니야. 나도 하고 있어. 위해성 실험 필요해? 알았어. 하지만 시간이 좀 더 필요해. 임상실험 끝날 때까지만. 그 이후에 내가 직접 위해성에 대해서 실험하고 모든 걸 사실대로 공표할게.
임상시험 멈춰야 돼. 이대로는 안 돼. 환자들한테도 드러나지 않은 부작용이 있을지도 몰라.
멈춘다고? 눈에 보이는 결과들 못 봤어? 희망에 가득 찬 사람들 얼굴 못 봤어? 부작용, 이 실험만이 그 사람들에게 유일한 방법일 수도 있어.
나 증언할 거야. 재판 끝나고 나서 방법 찾아보자. 마리, 나 좀 도와줘. 라듐 위해성을 뒷받침할 자료가 필요해. 나 시간이 너무 없어. 마리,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어디까지인지 또 얼만큼 알아야 되는지 우린 그것조차 몰라. 일단 멈춰놓고 생각하자.
내 말이 그거야. 그래서 더 해보겠다는 거야. 그런데 위해성이 먼저 알려지면 더 기회가 있을 것 같아? 세상에서 더 멀리 내 동생이 쳐지면 어떻게 실험할 건데? 당신은 그런 선입견이 얼마나 힘든 건지 모르겠지. 난 알아. 임상시험, 라듐 치료법 두 번 다신 없을 거야.
라듐 추출법 유상으로 헌정하는 게 아니었어.
우린 발견자야. 구원자가 아니야. 피에르. 피에르!
아네스는 내가 처리했어요. 불쌍해. 안느개가 설치는 바람에 위로금도 못 받고 쫓겨났었잖아. <laughs> 이제라도 줘서 고맙다 그러더라고. 이제 안느 걔 하나야. 아, 혼자 헛소리하는 정신 나간 여자로 만들어버려요. 진단서도 다 만들었고 더 이상 걱정할 거 없는 거죠. 내일 웃으면서 법정에서 봅시다.
존경하는 프랑스 의학 아카데미 귀하. 지금까지 진행했던 라디움 치료법 임상시험 결과를 보내드립니다. 참여했던 악성종양 환자 중에서는 칠십육 퍼센트, 피부염 환자 중에서는 팔십칠 퍼센트가 호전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한 번 단 한 번만 별 문제 없이 넘어갈 수 있다면 모두 묻을 수 있어. 별 무리 없이 해결할 수 있어. 이런 일 한두 번 아니었지. 이번엔 논 두 개나 깨져나갈 거야.
한 번 단 한 번만 나에게 조금 더 기회 있다면 내가 본 모든 것들을 세상에 전해줄 수 있어. 한 번도 본 적 없는 저 길, 나에겐 확실히 보이는 희망의 길을.
마지막 시험으로 라듐 위해성을 뒷받침할 자료를 얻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럼 내일 재판에 증언해 주시는 거죠?
네, 지원하겠습니다. 답변이 너무 늦었네요.
아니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피할 수 없어. 마주봐야만 해. 이제 곧 시작돼. 이겨도 지는 싸움. 날카로운 칼날 세워 망설이지 마. 먼저 찌르지 못하면 모두 죽는다.
단 한 번만
할 수
수
진실을 밝혀 세상을 깨워.
있어.
모두 묻을 수 있어.
아무도 몰랐던
덮어야지 그게
내가 해볼게. 포기는 안 돼.
이런 일 한두 번 아니었지. 조용히 넘기면 아무 일도 없을 거야. 그건 바로
나에게 기회를,
기회는 오직 한 번.
이날을 기다려 단 한 번.
나에게
멈춰 세워야 해.
내가.
한 번, 한 번, 단 한 번뿐.